윤정은 차만 봐서는 바로 알아차리지 못하다가 주차를 마친 운전자가 경쾌한 움직임으로 차를 빠져나오자 얼마 전에 커트를 하고 간 남자 손님이라는 걸 금방 알아볼 수 있었다. 윤정은 아직 염색약도 채 섞지 못하고 서 있었다. 가운을 입고 앉아있던 손님은 불편한 듯 호기심인 듯 눈을 반짝이고 미간은 약간 구긴 채 윤정과 불청객과의 대화를 듣고만 있었다. 뭐가 어렵다고 자꾸 안 된대? 염색 금방 끝날 거고 난 그냥 파마만 할 거라니까. 그게 아니라 손님 염색하시고 바로 다음 예약까지 줄줄이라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아니, 몇 번이고 골백 번이고 자기는 금방 할 수 있잖아? 손님 오면 좀 기다리라고 하면 되지. 미용실에서 기다리는 게 뭐 대수라고 유도리 없게. 여기는 1인 미용실이고 예약 우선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주머니 때문에 예약한 손님을 기다리라고 하는 게 말이 돼요? 아휴, 까탈. 파마만 좀 말아주면 되는 걸. 왜 그렇게 말이 많아? 자기 전에는 안 그랬잖아. 그랬지, 안 그랬지. 윤정은 진즉에 이런 식으로 나갔더라면 좋았을걸 후회를 곱씹었다. 나 시간 없다고. 자기가 지금 염색 빨리 하고 빨리 말면 더 금방 하는데 진짜 왜 이럴까? 응? 아유, 그러니 이혼을 당하지. 윤정은 말끝을 흐리기는 했지만 분명히 자기더러 들으라고 하는 소리에 저도 모르게 코웃음을 쳤다. 이혼을 당했다니. 윤정은 굳이 사실관계를 정확히 짚어줄 필요조차 느끼지 못했다. 시위라도 하듯 손부채질을 하며 미용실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여자는 전 시모의 친구였다. 시모는 온갖 동창회에 동호회, 동네 모임까지 휩쓸고 다니며 무리 짓는 걸 특히 좋아하던 사람이라 누군가와 정확히 어디에서 만나 친구가 된 건지는 늘 파악이 힘들었다. 이혼 전에는 꽤 자주 시모의 친구들이라는 사람들이 느닷없이 들이닥쳐 파마, 염색, 드라이 등을 요구했는데 예약을 미리 하거나 양해를 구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다. 대부분 고맙다는 말이나 빈말으로라도 비용을 지불할 의도 같은 건 없이 도망치듯 떠났는데 윤정이 이건 아니다 싶어 간혹 힘들게 금액을 말하고 결제를 요구할 때면 시모의 친구들이라는 사람들은 자기 그러는 거 아니야. 동네 장사 그렇게 하면 안 돼. 등의 훈계를 곁들이면서도 지갑은 결코 꺼내지 않았다.
시모는 윤정의 미용실을 알려주면서 돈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이 하고 싶은 걸 다 해달라고 하면 된다고 했다는 것이다. 예약이 있어서 머리를 해줄 수 없다는 핑계는 제대로 먹힌 적이 없는데 역시 끼리끼리 시모와 가깝게 지내는 이유가 있는 사람들다웠다. 심지어 이혼 후에도 찾아오는 사람들이 심심찮았는데 이번에 찾아온 여자는 특히 강적이었다. 이혼해서 이제 시모와 상관도 없는 전 며느리를 찾아와서 공짜 머리를 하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을 상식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 윤정은 손님 앞에서 벌어진 상황에서 밝히고 싶지 않은 자신의 사생활이 너무 많이 노출된 것에 얼굴이 붉어졌고 예약 손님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누리지 못하게 하고 있는 자신에게 자책도 느꼈다. 어떻게 하면 이 여자를 쫓아낼 수 있을까? 팔짱을 낀 채 의자에 등을 붙이고 앉은 여자는 희번덕거리는 눈으로 윤정을 올려다보았다. 기어이 공짜 파마를 하고야 말 거고 그게 자신의 당연한 권리라도 된다고 굳게 믿는 것만 같았다. 원하는 대로 해주고 빨리 보내는 게 나을까? 윤정은 여자의 말대로 자신이 빨리 하면 다음 예약 전까지 할 수 있을지 여부를 생각하며 지끈거리는 머리를 세게 주무르고 싶은 욕구를 강하게 느꼈다. 장갑을 낀 손에 땀이 차갑게 솟아나는 것 같아서 들고 있던 염색약 그릇을 내려놓고 장갑을 벗어던지고 싶다는 욕구까지 더불어 윤정을 괴롭히기 시작할 때 미용실 안으로 짙은 그림자를 만들며 다가서는 커다란 자동차에 미용실에 있는 세 사람의 눈이 동시에 쏠렸다. 윤정은 차만 봐서는 바로 알아차리지 못하다가 주차를 마친 운전자가 경쾌한 움직임으로 차를 빠져나오자 얼마 전에 커트를 하고 간 남자 손님이라는 걸 금방 알아볼 수 있었다. 안녕하세요. 남자는 몸짓만큼이나 가볍게 인사하며 들어섰다. 처음 봤을 때보다 키가 더 커 보인다고 생각하며 윤정은 한 발 앞으로 다가섰다. 안녕하세요. 근데 어쩐 일로? 혹시 커트를 또 하시려는 건 아니시죠? 윤정의 염려 섞인 질문에 승민은 거리낌 없는 태도로 고개를 젖혀 크게 웃었다. 설마요. 지금 제 머리는 더 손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그럼 어쩐 일로?
아, 제가 아끼던 펜을 잃어버려서 여기 떨어뜨린 게 아닐까 싶어서 와봤는데 청소하시다가 혹시 못 보셨을까요? 펜이 검은색이라 눈에 잘 안 띌 수도 있어요. 윤정은 마치 펜이 바닥에 있었는데 못 찾은 사람처럼 바닥을 두리번거렸다. 남자가 왔다 간 지 일주일 남짓 지났으니 모르고 치웠더라도 벌써 버려졌을 테고 아무리 눈에 띄지 않는다 해도 펜 같은 물건을 쓸어내면서 윤정이 그걸 몰랐을 리가 없었음에도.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승민에게 실망을 준 게 마치 윤정은 자기 탓인 양 우물거리며 말했다. 전화를 미리 주셨으면 번거롭게 안 오셔도 됐을 텐데요. 근처에 볼 일이 있어서 겸사겸사 들른 거예요. 전혀 번거롭지 않았어요. 두 사람의 대화를 지켜보는 여자들이 갑자기 눈에 들어온 승민은 눈웃음과 함께 인사를 건넸는데 그의 의례적인 관심에 한창 막무가내로 굴던 여자도 살짝 얼굴을 붉혔다. 손님이 많으시네요. 제가 방해한 것 같긴 한데 제가 앉았던 자리 쪽을 잠깐 봐도 될까요? 펜이 떨어져서 구석에 박혔는지도 모르고 제가 걷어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그 펜이 저한테는 은사님이 주신 정말 중요한 거라. 윤정은 승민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비어있는 안쪽 자리로 그가 갈 수 있도록 살짝 비켜섰다. 승민은 옆자리에 앉아있는 손님에게 양해를 구하는 인사로 다시 고개를 살짝 숙인 후 바닥에 손까지 짚고는 의자의 앞, 거울이 붙은 벽과 바닥 사이의 틈을 살폈다. 윤정은 안절부절 못하며 섞다가 멈춘 염색약을 마침내 내려놓고 장갑도 벗었는데 승민은 피가 쏠려서 빨개진 얼굴로 일어섰고 숨을 돌리듯 머리를 쓸어 넘겼다. 아무래도 다른 데 떨군 게 분명하네요. 손 좀 닦으세요. 윤정은 손을 털어내는 승민을 샴푸대로 안내해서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도왔다. 승민은 윤정이 건네주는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내며 다시 사과조로 말했다. 일이 많으신 것 같은데 방해가 된 것 같네요. 아니에요. 저분은 금방 염색만 하면 끝나고 나도 파마만 할 거니까 방해된 거 하나도 없어요.
아주머니, 예약 손님 오셔서 파마 못 해드린다니까요. 윤정은 물색 없이 끼어들어서는 자신이 당연히 파마를 할 거라 못 박는 말을 하는 여자가 밉살스러워서 승민의 앞임에도 짜증스러운 어조를 도저히 숨길 수가 없었다. 승민은 윤정과 여전히 버티고 앉은 여자를 번갈아 보다가 사태를 어느 정도 파악한 것처럼 보였다. 여사님, 저랑 잠깐 얘기 좀 하실까요? 승민의 갑작스런 제의에 여자들은 대치 상황도 잊고 당황 어린 눈빛을 주고받았다. 나랑요? 나랑 왜? 잠깐이면 됩니다. 여자는 승민의 말보다 그의 눈웃음에 더 정신이 없는 것 같았다. 승민은 더 이상 답을 기다리지 않고 성큼 다가가서 망설이는 여자의 팔꿈치를 살짝 잡았는데 그녀는 당황과 기꺼움 사이 어디쯤에서 갈팡질팡하고 있었다. 결국 승민의 넉살 좋은 태도에 끌려서 두 사람은 미용실을 나갔고 승민의 커다란 차 옆에 서서 안에서는 들리지 않는 대화를 나눴다. 대화라기에는 승민이 일방적으로 말을 하는 모양새이긴 했지만 여자는 어리벙벙한 얼굴로 승민의 말에 간혹 고개를 끄덕였다. 대화 막판에는 미심쩍다는 표정을 살짝 보였지만 승민이 손에 쥐고 있던 갈색 지갑에서 엄지와 검지로 잡아뺀 무언가를 건네자 여자는 잘 보이지 않는 눈을 잔뜩 찌푸려 글씨를 읽어내려 애썼다. 카드인지 명함인지 알 수 없었지만 명함에 더 가까워 보이는 그것을 손에 쥔 여자는 어찌된 일인지 미용실로 잽싸게 들어와서 의자에 던져둔 자신의 손가방을 챙기더니 윤정에게 온다 간다 말도 하지 않고 나가버렸다. 윤정은 여자가 아직 자기 차 옆에 서 있는 승민에게 고개를 까딱하고는 혹시 승민이 잡을까 싶은지 초조한 발걸음으로 길을 건너 사라지는 걸 보고만 있었다. 윤정이 거울 위에 걸린 시계를 언뜻 보니 윤정은 여자와 거의 30여 분을 실랑이했다. 30분은커녕 3시간을 써도 윤정이 결단코 꺾을 수 없었을 여자. 그런데 승민은 미용실로 들어선 지 불과 5분여 만에 불청객이 제 발로 재빨리 사라지게 만들었다. 미용실 밖에서 윤정을 보며 미소를 던지는 승민에게 대체 무얼 물어야 할지 윤정이 생각의 가닥을 정리하고 있는데 그때까지 한마디 말도 하지 않던 손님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렸다.
와, 진짜 끝내준다. 편하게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